여러분, 대한민국 연기 역사의 큰 기둥들이 이제 모두 하늘의 별이 되었습니다. 최근 고 이순재 선생님의 별세 소식은 우리에게 한국 콘텐츠의 황금기를, 일군 거장들의 소중한 유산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합니다. 우리는 윤소정, 송재호, 김수미 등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빛냈던 그들의 존재를 영원히 기억해야 합니다. 이순재 칠십 년에 현역 칠십 년 가까이 활동하며 전국의 대가이자 코미디의 왕으로 군림했던 연기 역사의 산증인이었습니다. 윤소정 독보적인 존재감, 연극과 영화를 넘나들며 강렬하고 독특한 캐릭터로 매 작품마다 대체 불가능한 배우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송재호 국민 아버지, 따뜻하고 인자한 아버지, 할아버지의 모습으로 수많은 작품에서 국민의 정서적 버팀목이 되어주었습니다. 김수미 민초의 목소리, 구수한 전라도 사투리와 특유의 코믹 연기로 한국의 어머니와 서민의 애환을 가장 진솔하게 담아냈던 진정한 대변인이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대한민국 연기 역사의 뿌리이자 기둥이었습니다.
밤이 깊어도 생각꿈이지. 빛은 언제나 가장 낮은 곳부터 스며든다.
한 세대가 연기했던 희로애락의 모든 순간이 바로 이들의 얼굴과 목소리에 담겨 있었습니다.
그 빛을 알아보는 사람의 마음에서 먼저 울린다는 우리는 그 울림을 연기라 부르지.
이제 이들은 우리 곁을 떠나 하늘의 별이 되었지만 그들이 남긴 수많은 명작과 감동은 K콘텐츠라는 이름으로 영원히 살아 숨쉴 것입니다.
여기 빈 밤이 깊어도 생각꿈.
우리는 그들의 헌신과 열연에 깊이 감사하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 위대한 배우들 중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장 깊이 남아있는 명장면이나 캐릭터를 댓글로 함께 추억해주세요.